Returns FC 두 시즌 연속 우승 비결은 임영웅 설문조사 그가 선택을 할 수 없었던 이유가 밝혀지다. 별빛 여러분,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이 구단주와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 Returns FC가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 KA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지난해에 이어서 2년 연속 리그 우승인데요. 그야말로 임영웅의 놀라운 실력과 구단주로서의 아낌없는 지원이 이번 우승을 다시 한번 가능하게 해준 것으로 보이네요. 실제로 리턴즈 구단 공식 인스타그램에 가보면 이번 우승의 주역들의 멋진 얼굴들이 나오는데 임영웅이 중앙에서 듬직한 모습을 보여주며 여러 선수들과 함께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이번 우승을 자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2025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 챔피언이라는 멋진 영문 우승 자막이 화면을 한가득 채워주었습니다. Returns FC 2년 연속 우승 드라마 같은 역전극 임영웅은 랭킹 8위. 한편 이번 리턴즈 우승은 참으로 드라마틱했는데요. 팀 순위표를 보면 리턴즈는 총 28경기 중 20승 4무 4패를 기록하며 승점 64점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2위와 3위 팀이 남은 경기에서 모두 승리한다 해도 Returns FC의 승점을 넘어설 수 없어 리그가 종료되기 전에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특히 리턴즈의 우승은 기록상으로도 엄청난데요. 득점은 110점, 실점은 47점으로 득실차가 63점이라 골도 많이 넣고 실점은 최소화해서 다른 팀과의 차이를 많이 가져왔습니다. 지난해에는 리턴즈 우승에 이어서 임영웅이 득점왕도 했었지만 이번 시즌은 임영웅이 후반기에 거의 출전을 하지 않아 득점왕은 다른 선수가 차지했는데 그래도 임영웅의 친한 친구 조영진 선수가 득점 31점으로 선수 순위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분 좋은 점은 임영웅도 탑에 오른 점인데요. 총 득점 11점, 도움 6점 그리고 공격 포인트 17점으로 변함없는 실력을 입증해주고 있네요. 지난번 라이브 방송에서 임영웅은 실제로 축구를 조금은 줄였는데 aging curve가 와서 축구를 못했고 앨범 준비를 한다고 운동도 못 했으며 그래서 축구는 하지만 기초 체력 운동을 못해 체력적으로 힘들었다면서 앞으로 체력 관리를 잘해야겠다고 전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선수 랭킹 8위에 오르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며칠 전에 전해드렸던 Returns FC 소속 이정진 선수 채널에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는 정말 강력한 팀이 모여서 우승이 쉽지 않을 것 같다고 했는데 그 어려움을 이겨내며 결국 우승을 차지했죠. Returns FC는 축구를 위한 열정이 다시 시작된다는 뜻으로 은퇴한 축구 선수들이 모여서 축구를 위한 열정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뜻깊은 팀인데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는 현역을 제외한 선수 출신 제한이 없는 리그로 그래서 많은 선출들이 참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추어 수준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정도의 리그라고 전했습니다. I am Hero 투어 설문조사 단 한 곡만 고르기는 고문 수준.
다음 뉴스는 앙케이트 소식입니다. 임영웅 앙케이트 잘 참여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어제 오후 공식 카페 공지와 여러 SNS를 통해서 임영웅의 히어로 앙케이트 팬 사전 참여가 공개되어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죠. 이번 앙케이트를 통해서 임영웅의 매력이 얼마나 다양한지 제대로 알 수 있게 해주었고, 특히 임영웅의 최애 노래를 하나만 고르기가 정말 어렵고 힘든 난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어제 올라온 앙케이트 참여 게시글을 보면 영웅시대의 취향을 알아보기 위한 것이라면서 I am Hero 투어 2025 서울 공연을 맞아 가장 좋아하는 임영웅 노래부터 내가 생각하는 임영웅 매력까지 앙케이트 조사를 한다는 내용이었죠. 앙케이트 링크를 타고 조사 페이지에 가보면 답변을 쓸 수 있는 칸이 3개가 나오는데 평생 임영웅의 곡 중에 딱 한 곡만 들어야 한다면 듣고 싶은 곡을 써달라는 질문이 첫 번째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임영웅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극중 역할은 무엇인지 묻는 질문이었는데요. 예시로는 축구선수, 수의사, 대기업 회장이 있었죠. 세 번째 문항은 내가 생각하는 임영웅의 매력은 무엇인지 도톰한 입술, 라이브 실력, 황금 비율 등을 예로 들며 언급해 주었습니다. 정말 많은 별빛님들 첫 번째 문항부터 턱 막히게 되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임영웅 노래를 딱 한 곡만 쓰려고 하니 수많은 명곡들이 떠올라서 한 곡만 선택하기 정말 어려웠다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선택장애가 왔다며 예전에 이제 나만 믿어요부터 히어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은 늘 도망가는 물론 1집 앨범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무지개 아버지 연애 편지 등등 수많은 곡들이 떠오르고 이후에 발표했던 디지털 앨범 폴라로이드 런던 보이 모래 알갱이 온기 홈 등 엄청난 노래들이 선택을 흔들리게 하는데 거기에 최근 천국보다 아름다운부터 2집 앨범 순간을 영원처럼 들꽃이 될게요, 비가 와서 등 수많은 명곡들이 모두 다 떠오른다면서 1번 문항을 작성하는데 벌써 몇 분이 지났는지 모르겠다는 반응들을 전했습니다. 한 곡만 고르려니 이는 고문 수준이라며 수능보다 더 힘든 문제 간신히 한 곡을 써볼 수 있었다는 반응도 전했습니다. 나부터 시작하는 응원 영웅시대는 무적의 이름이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탑스타 뉴스 우주한 기자님은 임영웅 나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를 더 기다리던 사랑을 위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임영웅의 무대를 향한 끝없는 노력과 팬들을 향한 진심이 영웅시대의 연대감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으며 팬들은 나 하나쯤이야가 아닌 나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응원을 이어가야 함을 다짐하는 내용을 전했죠. 오랫동안 응원을 하다 보면 나 하나쯤 안 해도 괜찮겠지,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라는 마음이 고개를 들 때가 있지만 그나 하나쯤이라는 생각은 결국 빈틈을 만들고 큰 구멍이 될 수 있음을 문득 깨닫게 된다면서 그래서 매일 마음의 끈을 동여매하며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 나 하나라도 힘을 보태겠다는 마음지킴이 필요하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이러한 다짐은 얼마 전 대구 마지막 콘서트 무대에서 임영웅이 전한 진심을 통해서 더욱더 확고해졌는데 임영웅은 첫 정규 앨범의 유튜브 44억 뷰 멜론 127억 스트리밍을 언급하며 장난스럽지만 진심을 전해왔습니다. 스트리밍도 하시고 유튜브도 들으면서 투표도 하시는 거예요 라며 감사해하면서 최근 상 받은 영상을 하나 촬영했는데 이제 트로피를 진열할 데가 없지만 그래도 상 받으면 좋죠라고 이야기를 전했죠. 짧은 표현이었지만 그 말에는 팬들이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마음을 쓰고 묵묵히 하루를 내어 주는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만이 이야기할 수 있는 따뜻한 울림이 담겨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임영웅을 지켜보고 경험한 사람이면 누구나 알게 되는 것은 임영웅은 돈을 위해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팬들을 위해서 그들과의 관계를 위해 자신만 바라보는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빛을 더 빛나게 하기 위해 무대를 준비하는 사람이라는 것도 알게 된다고 전했네요. 임영웅은 저는 앨범이 나오기를 기다린 것보다 여러분들을 만나를 더 기다렸습니다라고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일지 영웅시대가 임영웅을 좋아하는 마음보다 더 임영웅이 영웅시대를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다며 하나의 작은 힘이라도 더 보탠다는 마음으로 우리라는 이름이 무적이 된다는 것을 성경의 달란트 비유로 떠올렸는데 각자에게 주어진 작은 능력 하나를 꺼내 닦아보기를 당부해 주었습니다. 하나는 약하고 둘은 단단해진다. 그리고 우리라는 이름은 무적이 된다며 따뜻한 연대의 메시지를 전하며 칼럼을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사용자의 이전 요청에 따라 모든 문장 부호줄 바꿈 별표 해시태그 이모티콘을 사용하지 않고 길게 한국어로 글을 이어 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 님이 구단주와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 Returns FC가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 KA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지난해에 이어서 2년 연속의 리그 우승인데요. 그야말로 임영웅의 놀라운 실력과 구단주로서의 아낌없는 지원이 이번 우승을 다시 한번 가능하게 해준 것으로 보이네요. 실제로 리턴즈 구단 공식 인스타그램에 가보면 이번 우승의 주역들의 멋진 얼굴들이 나오는데 임영웅 님이 중앙에서 듬직한 모습을 보여주며 여러 선수들과 함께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이번 우승을 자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2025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 챔피언이라는 멋진 영문 우승 자막이 화면을 한가득 채워주었네요. 한편 이번 리턴즈 우승은 참으로 드라마틱했는데요. 이번 GFC 구단의 팀 순위표를 보면 리턴즈는 총 28경기 중 20승 3무 4패를 기록하며 승점 64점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물론 프레스FC와 티어1FC 등 2위와 3위는 27경기를 진행해서 아직 경기가 남아있지만 두 팀 모두 승리를 한다고 해도 리턴즈 FC의 승점을 넘어서지 못해서 리그가 종료되기 전에 우승을 확정지었네요. 특히 리턴즈의 우승은 기록상으로도 엄청난데요. 득점은 110점, 실점은 47점으로 득실차가 63점이라 골도 많이 넣고 실점은 최소화해서 다른 팀과의 차이를 많이 가져왔습니다. 한편 지난해에는 리턴즈 우승에 이어서 임영웅 님이 득점왕도 했었지만 이번 시즌은 임영웅 님이 후반기에 거의 출전을 하지 않아 득점왕은 다른 선수가 차지했는데 그래도 임영웅 님의 친한 친구 조영진 선수가 득점 31점으로 선수 랭킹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분 좋은 점은 임영웅 님도 탑10에 오른 점인데요. 총 득점 11점, 도움 6점, 그리고 공격 포인트 17점으로 변함없는 실력을 입증해주고 있네요. 지난번 라이브 방송에서 임영웅 님은 실제로 축구를 조금은 줄였는데 aging curve가 와서 축구를 못했고 앨범 준비를 한다고 운동도 못했으며 그래서 축구는 하지만 기초 체력 운동을 못해 체력적으로 힘들었다면서 앞으로 체력 관리를 잘해야겠다고 전했죠. 그러면서 지금은 음악에 집중하고 있어서 축구를 좀 쉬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님은 선수 랭킹 8위에 오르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며칠 전에 전해드렸던 Returns FC 소속 이정진 선수 채널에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는 정말 강력한 팀이 모여서 우승이 쉽지 않을 것 같다고 했는데 그 어려움을 이겨내며 결국 우승을 차지했죠. Returns FC는 축구를 위한 열정이 다시 시작된다는 뜻으로 은퇴한 축구 선수들이 모여서 축구를 위한 열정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뜻깊은 팀인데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는 현역을 제외한 선수 출신 제한이 없는 리그로 그래서 많은 선출들이 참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추어 수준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정도의 리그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 2024 시즌 Returns FC는 임영웅 님의 득점왕과 함께 리그 우승을 차지했지만 이번 2025 시즌은 전력 보강을 마친 팀들 때문에 리그 수준이 훨씬 더 치열해졌다면서 당시 전반기를 마쳤을 때 Returns FC는 승점 34점으로 리그 3위를 차지하고 있었고 1위 팀과의 승점차는 무려 10점 차가 난다면서 남은 10경기 중 Returns FC가 승점차를 극복하고 기적의 역전 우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궁금해했는데 결국은 10점의 승점차를 극복하고 최종 우승을 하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임영웅 님의 Returns FC 우승을 축하드리고 임영웅 님 이제 우승도 했으니 더욱더 행복한 콘서트를 보여주시면 좋겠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Returns FC 우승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앙케이트 소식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웅님 앙케이트 잘 참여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어제 오후 공식 카페 공지와 여러 SNS를 통해서 임영웅님의 히어로 앙케이트 팬 사전 참여가 공개되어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죠. 이번 앙케이트를 통해서 임영웅 님은 얼마나 매력이 다양한지 제대로 알 수 있게 해주었고 특히 임영웅 님의 최애 노래를 하나만 고르기가 정말 어렵고 힘든 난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어제 올라온 앙케이트 참여 게시글을 보면 영웅시대의 취향을 알아보기 위한 것이라면서 I am Hero 투어 2025 서울 공연을 맞아 가장 좋아하는 임영웅님 노래부터 내가 생각하는 임영웅님 매력까지 앙케이트 조사를 한다는 내용이었죠. 실제로 앙케이트 링크를 타고 조사 페이지에 가보면 답변을 쓸 수 있는 칸이 3개가 나오는데 평생 임영웅님의 곡 중에 딱 한 곡만 들어야 한다면 듣고 싶은 곡을 써달라는 질문이 첫 번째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임영웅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극중 역할은 무엇인지 묻는 질문이었는데요. 예시로는 축구선수, 수의사, 대기업 회장이 있었죠. 그리고 세 번째 문항은 내가 생각하는 임영웅님의 매력은 무엇인지 도톰한 입술, 라이브 실력, 황금 비율 등을 예로 들며 언급해 주었습니다. 정말 많은 우리 별빛님들 첫 번째 문항부터 턱 막히게 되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임영웅님 노래를 딱 한 곡만 쓰려고 하니 수많은 명곡들이 떠올라서 한 곡만 선택하기 정말 어려웠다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선택장애가 왔다며 예전에 이젠 나만 믿어요부터 히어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은 늘 도망가는 물론 1집 앨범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무지개 아버지 연애 편지 등등 수많은 곡들이 떠오르고 이후에 발표했던 디지털 앨범 폴라로이드 런던 보이 모래 알갱이 온기 홈 두아이 등 엄청난 노래들이 선택을 흔들리게 하는데 거기에 최근 천국보다 아름다움부터 2집 앨범 순간을 영원처럼 들꽃이 될게요 비가 와서 등 수많은 명곡들이 모두 다 떠오른다면서 1번 문항을 작성하는데 벌써 몇 분이 지났는지 모르겠다는 반응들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왜 한 곡만 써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탑10 10개 정도로 늘려주면 조금은 쉬울 것 같다면서 특히 글자 수도 제한되어서 빈칸을 채우기에 너무 힘들다는 반응들이 전해졌네요. 또한 한 곡만 고르려니 이는 고문 수준이라며 수능보다 더 힘든 문제 간신히 한 곡을 써볼 수 있었다는 반응으로 전했습니다. 또한 그 중에는 건행 국민들이 하루하루 원더풀 라이프를 살고 있고 삶의 모든 순간에 그대 위한 멜로디가 흐르는 축복 속에 살고 있는데 이처럼 주옥 같은 명곡들 중에 단 한 곡 최애 곡을 고른다는 것은 수많은 보석 중에 단 하나만 가질 수 있다는 것과 같다며 이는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는 국민들을 정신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나 다름없다는 재미있는 반응까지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고심 끝에 노래를 선곡한 분들은 서로 취향이 같은 분들끼리 최애 노래를 극찬하며 공감을 하고 있는데 들꽃 동지 모여라 손창은 이전니 히어로가 짱이야 얼쑤 좋아하는 분들 모이세요 등 다양한 반응들이 전해졌고 인생 찬가가 최고의 곡입니다. 웅브리는 이증건이 등등 임영웅 님의 노래와 관련된 게시글들이 넘쳐났습니다.
한편 두 번째 직업 부분도 재미있는 반응들이 많았는데요. 10월 덕분에 수의사로 쉽게 선택했다는 분, 멋진 몸매가 강조되는 발레리노도 어울린다면서 군인도 멋질 것 같고 사심을 가득 채우기 위한 수영선수가 직업이면 좋겠다며 재미있는 반응을 전했는데요. 이에 임영웅 님의 아기 배를 지켜야 한다면서 전신 수영복을 입은 수영선수라는 댓글 반응도 전해졌습니다. 특히 셰프도 잘 어울릴 것 같다는 반응, 교수님부터 보디가드 등 다양한 직업들이 언급되었는데요. 임영웅 님의 매력과 관련돼서는 정말 놀랍게 많은 글들이 올라왔는데 다음번 영상에 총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탑스타 뉴스 우주한 기자님은 임영웅 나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를 더 기다리던 사랑을 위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임영웅님의 무대를 향한 끝없는 노력과 팬들을 향한 진심이 영웅시대의 연대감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으며 팬들은 나 하나쯤이야가 아닌 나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응원을 이어가야 함을 다짐하는 내용을 전했죠. 실제로 오랫동안 응원을 하다 보면 뭐 나 하나쯤 안 해도 괜찮겠지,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라는 마음이 고개를 들 때가 있지만 그나 하나쯤이라는 생각은 결국 빈틈을 만들고 큰 구멍이 될 수 있음을 문득 깨닫게 된다면서 그래서 매일 마음의 끈을 동여매하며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 나 하나라도 힘을 보태겠다는 마음지킴이 필요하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다짐은 얼마 전 대구 마지막 콘서트 무대에서 임영웅 님이 전한 진심을 통해서 더욱더 확고해졌는데 임영웅 님은 첫 정규 앨범의 유튜브 4억 4천만 뷰, 멜론 12억 7천만 스트리밍을 언급하며 장난스럽지만 진심을 전해왔습니다. 스트리밍도 하시고 유튜브도 들으면서 투표도 하시는 거예요라며 감사해하면서 최근 상 받은 영상을 하나 촬영했는데 이제 트로피를 진열할 데가 없지만 그래도 상 받으면 좋죠라고 이야기를 전했죠. 짧은 표현이었지만 그 말에는 팬들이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마음을 쓰고 묵묵히 하루를 내어주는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만이 이야기할 수 있는 따뜻한 울림이 담겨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또한 임영웅님을 지켜보고 경험한 사람이면 누구나 알게 되는 것은 임영웅님은 돈을 위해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팬들을 위해서 그들과의 관계를 위해 자신만 바라보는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빛을 더 빛나게 하기 위해 무대를 준비하는 사람이라는 것도 알게 된다고 전했네요. 한편 춤도 마찬가지인데 한때 춤은 임영웅님에게는 절망적이었지만 이제 아이돌처럼 무대를 누비게 된 것은 갑자기 생긴 재능이 아니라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킬레스건을 내어주며 끝없이 연습하고 다듬어낸 시간의 결과물이라면서 2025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등장한 영웅 노래방 역시 재미를 위한 코너가 아니라 팬들과의 만남이 그리워서 만든 시간이었고 이어폰을 빼고 팬들의 목소리를 그대로 듣고 싶었던 그만의 아이디어였다고 전했습니다.